밤에 운전할 때 불빛이 번져 보이거나 눈이 부시지 않으신가요? 그냥 피곤해서 그렇다고 넘기기 쉽지만 이건 눈이 보내는 조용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주로 백내장, 안구건조증, 노안의 초기 단계에서 나타납니다. 특히 백내장은 눈 속의 수정체가 혼탁해지면서 빛이 퍼져 들어오게 되죠. 밤에만 유난히 시야가 번지고 낮에는 괜찮다면 조명 대비에 눈이 적응하지 못하는 신호입니다. 노안이 오면 동공 조절이 늦어지고 빛의 양을 세밀하게 맞추기 어려워집니다. 이럴 때는 눈의 피로를 줄이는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밤 운전 전엔 십 초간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뜨기, 습도 유지, 인공 눈물로 건조함을 막아주세요. 낮에는 선글라스 착용, 식단엔 시금치, 달걀 노른자, 블루베리처럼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풍부한 음식을 챙기면 좋습니다. 눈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 작은 피로라도 무시하지 말고 눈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오늘 밤 운전 전 잠깐 눈을 감아보세요. 그 십 초가 시력을 지키는 시작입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큰 행복을 만듭니다.